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 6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미가 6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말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매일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오늘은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며 우리 말씀을 시작하길 원하는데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잘 따라해 주시네요. 저는 안 따라하실 줄 알았어요. <laughs> 성탄절이 끝났는데 뭐 하는 건가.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난 후에 이 인사가 어찌 보면 어색하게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탄은 우리가 12월 25일 뿐만 아니라 매일 생각하고 감사하며 기뻐하고 감격해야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은 어색하지만 인사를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올해 성탄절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정말 행복한 성탄절 모두 보내셨지요? 네? 제가 초를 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께 질문을 한 가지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크리스마스에 무엇으로 기뻐하셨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나심으로 기뻐했습니다. 또 세상 사람들에게 성탄을 선포하며 찬양하며 기뻐했고 칸타타로 모두 함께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기쁨이 있다는 것을 제가 이번 성탄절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오늘 그것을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미가서입니다. 미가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과 후입니다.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면서 부분적으로는 성취되었으나 아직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그 과도기의 한가운데에서 이 미가 선지자가 활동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을 맞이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면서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많은 부자들, 그들이 남유다로 피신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에 남유다가 짧게나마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자신들도 함락당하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이 그들에게 있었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나라가 번성한 것에 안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미가는 그렇게 안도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릇된 안전의식을 거두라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은 문제가 없으면 위기의식을 느끼지 못합니다. 경제적으로 풍족하면 우리들의 삶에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물론 풍족을 누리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다가올 위기를 대비하는 자세 또한 필요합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에게 이야기합니다. 문제가 없으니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미가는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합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우리가 두 가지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한 가지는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없이 용서하시고 사랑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분명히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볍게 생각해보면 이 심판과 사랑이라는 두 단어가 공존하는 것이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단어는 서로가 있어야만 존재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심판이 없다면 용서의 개념이 성립될 수 없습니다. 잘못한 것에 대해서 대가를 치러야 하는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용서가 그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아무런 심판이 없다면, 아무런 벌이 없다면 용서할 이유, 용서받을 이유 또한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용서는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용서는 사랑하는 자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만큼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모든 죄를 용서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명확하게 지적합니다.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얼마 전까지 우리나라에서 아주 핫했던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무슨 드라마였죠? 재벌집 막내 아들. 보셨나요? 저는 안 봤어요. <laughs> 저는 드라마를 본 적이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짧은 동영상들을 이제 유튜브나 이런 데서 보면서 대충 어떤 한 캐릭터를 보게 되었어요. 진동기라는 사람이 등장하더라고요. 이 사람을 보면서 이 사람이 이제 무너져가는 모습을 보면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는 그런 캐릭터였습니다. 누가 뭐라 말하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결국 무너져 내렸습니다. 근데 그 등장인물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 아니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듣기 좋은 말과 듣기 안 좋은 말 중에 듣기 좋은 말을 선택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이 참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뿐만 아니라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의 살고 싶은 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코 듣지 않습니다. 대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돌아가는 것입니까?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으실 텐데요. 천천히 우리 6절부터 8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멘. 본문 6절과 7절에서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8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등장합니다. 6절에 나타난 인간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1년 된 송아지를 기뻐하실까? 였습니다. 실제로 1년 된 송아지가 제일 맛있다고 합니다. 하나님도 그러하실까? 라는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7절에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 이것은 풍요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풍요를 기뻐하실까? 미가 선지자 당시에 사람들이 자신들이 좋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도 좋아하실까? 기뻐하실까? 라는 것을 생각하며 예배했습니다.
지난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면서 또 예배를 드리면서 이렇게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이렇게 성탄절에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성탄절을 통해 내 자신의 만족과 기쁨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한다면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갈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에 가장 적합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요. 그런데 오늘 본문 6절과 7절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 하나님도 좋아하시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들은 예배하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힘든 삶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물론 나쁜 의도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행위로 인해서 그들은 스스로 힘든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성탄을 왜 허락하셨을까? 크리스마스를 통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을 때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그로 인하여 우리가 평안함을 누리는 것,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니 너의 삶이 잘 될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그 잘됨이라는 포인트를 오해합니다. 6절처럼 질 좋은 고기를 먹는 것, 7절처럼 풍요의 삶을 사는 것. 물론 그것이 나쁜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안에 함께 동행하고 계시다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는 잘됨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믿고 고백하며 살아가야 하는데 이것을 잊어버릴 때가 저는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천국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곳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 그것을 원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천국은 그저 흥미로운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것, 이 세상의 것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에게는 천국은 무척 불편하고 불행한 장소가 되고 말 것입니다. 천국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들에게야 천국입니다.
종종 믿지 않는 친구를 만나서 이야기합니다. 제 친구 모두 아시죠? 윤석이? 제가 어제도 만났습니다. 어제 만나서 예수님 믿어야만 천국에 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어제는 기독교 너무 이기적이다, 배타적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천국에 가고 싶냐고 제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당연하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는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좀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천국은 영원토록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곳이다라고 이야기하니까 표정이 좀 안 좋아지는 것입니다. 진짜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안다면 천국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받는 것을 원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죄 없는 곳에서 살기를 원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죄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닌 나의 뜻대로 하는 모든 것들을 의미합니다. 임마누엘이 우리에게 진정한 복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만 우리에게 임마누엘이 진짜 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함께 하셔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 라는 사실이 기쁜 사람들이 크리스마스를 정말로 기뻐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크리스마스의 가장 깊은 뜻이 바로 임마누엘이기 때문입니다. 크리스마스를 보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나의 삶은 임마누엘과 어울리는 삶인가? 나의 삶은 천국에 어울리는 삶인가? 만약 우리들에게 이러한 확신이 없는데 크리스마스가 기뻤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진 않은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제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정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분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와 슬퍼하시는 자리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어떤 자리에 서야겠습니까? 기쁜 자리에, 기뻐하시는 자리에 서야겠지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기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잘됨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우리가 무엇을 행해야 하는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8절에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8절 앞부분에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인지를 너희에게 보이셨나니. 한 가지 짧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모스 부호 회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모스 부호 아시나요? 아시나요? 모르시면 하시면 설명해 드릴게요. 네. 뭐냐면 그 알파벳을 짧은 삑이라는 신호와 B라는 긴 신호로 이렇게 만들어서 신호를 주고받는 거예요. 아무튼 그런 회사가 있었는데 어느 모스 부호 회사에서 신입사원을 뽑는다는 공고가 떴다고 합니다. 7명의 지원자들이 쭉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모스 부호 회사에서 그런지 회사 안에선 계속 모스 부호 소리가 삐, 삐삐, 삐삐삐 이런 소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렇게 7명이 기다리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회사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갔더랍니다. 나머지 6명 사람들이 웅성웅성 거렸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얼마 뒤에 나오고 회사 관계자가 따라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관계자가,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면접이 끝났으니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아니, 아무리 첫 번째 사람이 마음에 들어도 그렇지 우리도 면접 봐야지 않겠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시겠어요? 그런데 관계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모스부호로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스부호는 이 모스부호를 이해한 친구는 문을 열고 들어오십시오 라는 신호가 계속해서 보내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그것을 알아채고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네게 무엇임을 보이셨나니. 그런데 단회적으로 보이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죠. 미가서 5장 2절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분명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예언했습니다. 수백 년이 지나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타나셨는데 알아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 자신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성경이 증언한 사람이 바로 나다라고 이야기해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보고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임마누엘은 너무나 큰 축복입니다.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꿈꾸지 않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 세상이 어떠한 모습이든지 어떻게 변해가든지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꿈꿔야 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임마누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꿈꿔야 합니다. 그때의 임마누엘이 우리에게 진짜 축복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지 않는 자에게 임마누엘은 결코 축복이 될 수 없습니다. 크리스마스가 우리들에게 기쁜 이유는 우리가 크리스마스에 임마누엘을 꿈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12월 25일 그 당일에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크리스마스가 일주일 지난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임마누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임마누엘을 꿈꾸는 여러분이 되셔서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 땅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로 가득 채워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로 우리의 삶을 가득히 채워가십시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